잘 나가던 씨이오였어요. 남들이 부러워할 성공, 그 뒤에 감춰진 이기심 하나. 아이 둘 품고도 버림받은 여자. 그녀가 오 년 뒤 제 아이들과 함께 공항에 나타났을 때 세상 모든 심판이 제게 쏟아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대표님, 차량 준비되었습니다. 비서의 목소리에 나는 회의실 창밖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서울 한복판 삼백억 매출 프랜차이즈를 이끄는 씨이오. 서류상 내 이름 옆에는 늘 젊은 경영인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다. 하지만 누가 알까? 나는 오늘도 다른 여자와의 만남을 위해 내 아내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집으로 돌아갔을 때 아내 수지는 평소처럼 조용히 밥상을 차려두고 있었다. 서른여섯 살, 칠 년째 함께한 아내. 첫 만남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단정함과 배려. 그날도 수지는 말없이 내 넥타이를 정리해주며 말했다. 저녁엔 바쁘시다 했죠? 식사 미리 챙기세요. 나는 고개만 끄덕이고 나섰다. 하지만 정작 그 저녁 나는 내 첫사랑 혜린을 만나러 가고 있었다. 혜린. 대학 시절 내 가슴을 뛰게 했던 유일한 사람. 수진과의 결혼은 현실이었지만 혜린은 여전히 나에게는 설렘이었다. 차 안에서 혜린에게 문자를 보냈다. 칠 시 늘 가던 곳. 기다릴게요. 혜린의 답장이 도착하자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났다. 회사의 직원들은 내 미소가 신제품 런칭 때문인 줄 알았겠지. 그날은 유난히 수진의 눈빛이 묘했다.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듯 그러면서도 꾹 눌러 담은 표정. 하지만 나는 신경 쓰지 않았다. 오히려 눈치챈 건 아닐까란 생각에 더 서둘러 회사를 나섰다. 혜린과의 만남은 여느 때처럼 달콤했다. 손을 잡고 웃고 미래를 그렸다. 곧 정리될 거야. 이제는 너한테 떳떳할 수 있어. 나는 준비 중이던 이혼 서류를 머릿속에 그리며 말했다. 하지만 동시에 내가 몰랐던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었다. 수지는 그날 오후 병원에서 받은 초음파 사진을 가슴에 안고 소파에 앉아 있었다. 두 줄의 임신 테스트기 그리고 의사의 말. 쌍둥이에요. 이 사실을 알게 된 것도 잠시. 집으로 날아온 택배 한 상자. 그 안엔 이혼 합의서가 들어있었다. 임신 확인서와 이혼 서류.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쥐고 수지는 말없이 울고 있었다. 도장을 찍기 전 그날 밤 수지는 혼자 병원 앞 벤치에 앉아 있었다. 한 손엔 초음파 사진, 한 손엔 이혼 합의서. 바람이 불어와 서류가 휘날릴 뻔했지만 수지는 잡지 않았다. 그냥 그대로 두었다. 어차피 이제 의미 없으니까. 우리 애들 태어나기도 전에 아빠한테 버림받았네. 눈물 한 방울이 종이 위에 떨어졌다. 초음파 사진 위 아이들의 희미한 형체가 젖어갔다.
그날 밤 수진은 집에 돌아가지 않았다. 엄마가 남겨준 낡은 아파트 열쇠를 꺼내 오래된 원룸으로 들어갔다. 곰팡내 나는 그 방에서 조용히 누웠다. 그리고 배를 어루만지며 말했다. 걱정 마. 엄마가 꼭 지켜줄게. 시간은 흘렀다. 수진은 홀로 쌍둥이를 낳았다. 하나는 딸, 하나는 아들. 도움 하나 없이 밤새 일을 하며 키웠다. 빨래방에서 잠이 든 적도 있었고 마트 계산대에서 실신하기도 했지만 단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다. 엄마, 우리도 아빠 있어? 그럼. 하늘에 살지. 너희를 지켜보고 계시지. 거짓말이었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상처만 남기고 싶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수진은 초등학교 등록 서류를 챙기기 위해 공항 인근 민원센터를 찾았다. 그곳에서 믿을 수 없는 장면과 마주쳤다. 출입국 게이트 앞. 정장을 차려입은 한 남자가 휴대폰을 귀에 댄 채 누군가를 애타게 찾고 있었다. 수진? 수진이 맞아? 눈을 마주친 그 순간 서류가 손에서 떨어졌다. 그는 오 년 전 아이를 품은 아내를 떠났던 그 사람이었다. 어, 설마 저 아이들 내내야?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수진은 조용히 아이들 손을 잡고 말했다. 가자. 우리가 서 있을 자리는 이 사람 옆이 아니야. 아이들은 고개를 갸웃했지만 엄마의 손을 놓지 않았다. 그리고 그날 그 남자는 자신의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깨달았다. 아이들이 있었어. 쌍둥이였다고? 공항 귀빈 라운지 소파에 앉은 나는 손에 든 커피가 식는 줄도 몰랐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그 작은 손, 나를 보며 눈도 깜빡이지 않던 아이들. 수진 옆에 꼭 붙어있던 그 아이들이 내 아이였다. 이름이라도 무슨 이름일까? 내가 떠나던 날 수진은 말도 없이 등을 돌렸었다. 그녀의 눈엔 원망조차 없었다. 오히려 체념 같은 게 있었다. 나는 그 체념을 애써 무시했다. 이기적으로. 며칠 뒤 나는 수소문 끝에 수진이 아이들과 다닌다는 복지센터 앞에서 조용히 기다렸다. 퇴근 시간 무렵 한 아이가 달려나왔다. 작은 가방, 그 위에 달린 이름표. 한이로 칠 그 아이는 딸이었고 고지어 나온 장난기 가득한 남자아이는 한이안이었다. 이루 이안. 내 성은 주지 않고 한씨로 자란 아이들. 그래. 그럴만했지. 이루야. 우유 흘렸잖아. 엄마는 다 컸다며 뒤따라 나온 수진은 아이들 머리를 닦아주며 웃고 있었다. 내가 본 적 없는 모습. 어릴 적 늘 조용하고 정돈된 그녀가 아이 앞에선 이렇게 활짝 웃다니. 그 웃음이 괜히 서글펐다. 다음 날 나는 용기 내어 편지를 썼다. 수진아. 나는 정말 용서를 구할 자격도 없는 사람이라는 거 알아.
하지만 그날 너희를 본 순간 숨이 막혔어. 내가 버린 건 단지 결혼이 아니라 가족이었단 걸 깨달았어. 봉투 안에는 아이들 학원비와 이름이 새겨진 장학카드도 넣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이었다. 그리고 일주일 뒤 편지에 적은 주소로 작은 봉투 하나가 도착했다. 손글씨였다. 반환합니다. 돈도 기억도. 안에는 찢어진 장학카드와 함께 아이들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그 뒷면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우리는 당신이 없어도 충분히 잘 살아왔습니다. 그러니 미안하다는 말은 이제 그만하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당신 인생이라도 바르게 살아주세요. 그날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큰 소리로 울었다. 미안하다는 말이 이렇게 무력한 말이란 걸 이제야 알았다. 여기서 자원봉사 하신다고요? 사회복지센터 담당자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청소부터 하겠습니다. 무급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고작 일주일 전까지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앉아 프리미엄 와인을 고르던 사람이었지만 지금 내게 그런 과거는 쓰레기 같은 자만일 뿐이었다. 화장실 바닥을 닦고 아이들 간식 테이블을 치우고 산더미 같은 장난감통을 정리하면서도 한 번도 짜증을 내지 않았다. 그저 언젠가 아이들이라도 다시 보게 될까봐. 아저씨 이름이 뭐예요? 돌연 작은 목소리가 내 뒤에서 들렸다. 고개를 돌렸더니 그 아이였다. 긴 생머리에 똘망한 눈 이루. 아, 아저씨는 그냥 여기 청소하는 사람이야. 우리 엄마도 여기서 일해요. 근데 아저씨는 왜 청소해요? 그 말에 잠시 말이 막혔다. 이 아이에게 나는 어떻게 기억되어야 할까? 착한 사람이 되려고 연습 중이야. 예전에 너무 나쁜 사람이었거든. 흠, 나쁜 사람도 청소하면 착해져요? 그 순수한 말에 나는 숨을 삼켰다. 노력하면 그럴 수 있을지도 몰라. 그날 이후 나는 늘 아이들 수업 끝나는 시간에 맞춰 센터 근처 벤치에 앉아 있었다. 멀리서라도 그 아이들의 웃는 얼굴을 보면 그 하루가 살아낼 이유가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럽게 이루가 넘어졌다. 센터 앞 돌계단 발이 걸려 그대로 머리를 찍었다. 이루야. 나는 망설임 없이 달려가 그 아이를 품에 안았다. 괜찮아? 괜찮지? 어디 다친 데 없고? 눈물이 찔끔 맺힌 아이는 내 품에 안겨 울었고 그 모습을 본 수지는 한참을 멈춰서 있었다. 내가 이루를 안고 있는 모습을 보며 그녀의 눈동자엔 수없이 복잡한 감정이 맴돌았다. 왜, 왜 여기까지 와요? 그녀는 담담하게 말했다. 기회 한 번만 줘요. 아이들한테 말고 그냥 저한테. 그 기회는 이미 오 년 전에 버리셨잖아요. 알아요. 그래서 다시는 안 바랄게요. 단지 숨 쉬듯 바라보는 것만이라도 허락해주세요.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이루의 손을 꼭 잡고 조용히 돌아섰다. 그리고 돌아서기 전 처음으로 나를 향해 한마디를 남겼다. 고맙네요. 오늘은 뇌진탕 초기 소견이 있어요. 하루는 입원 관찰해야겠습니다. 의사의 말에 수진의 손이 떨렸다.
괜찮다 했는데 애가 무릎까지만 까졌다고 해서 조심해서 잘 보셔야 해요. 특히 잠자는 중간에도 반응 꼭 확인하시고요. 그날 밤 이루는 병실 침대 위에 누워 있었고 수진은 창가에 앉아 아이 얼굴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그런데 혹시 저도 오늘 밤 이 근처 대기해도 될까요? 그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수진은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의 발걸음을 막지도 않았다. 결국 두 사람은 병실 박대기 의자에 서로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다. 미안하단 말 이젠 안 할게요. 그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그 말 너무 많이 해서 가벼워졌을 것 같아서요. 수진은 잠시 고개를 돌렸고 그는 혼잣말처럼 계속 말했다. 그저 그 아이들 앞에서 작은 버팀목이라도 되고 싶어요. 그때 병실 안에서 이루가 작게 신음했다. 음 엄마. 수진이 뛰어들어가려는 순간 그가 먼저 움직였다. 그는 천천히 이루의 곁에 다가가 작게 불렀다. 이루야 괜찮아. 아저씨가 여기 있어. 놀랍게도 이루는 그 말에 조용히 잠들었다. 애가 왜 저 사람 목소리에 반응하지? 수진은 혼란스러웠다. 그동안 단 한 번도 아버지 존재를 말하지 않았는데. 그런데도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아는 걸까? 피라는 게 그렇게 뚜렷한 걸까? 며칠 뒤 이루는 건강하게 퇴원했고 아이들은 아무 일 없던 것처럼 그를 병원 아저씨라 부르며 따랐다. 수진은 점점 복잡해졌다. 자신도 모르게 아이들이 그를 찾는 모습을 그저 외면할 수 없게 된 거였다. 그러던 어느 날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여보세요? 수진 씨 맞죠? 익숙한 목소리. 나 혜린이에요. 그녀였다. 오 년 전 수진을 밀어내고 그의 곁을 지키던 여자. 혹시 아직 그 사람한테 마음 있으세요? 그럼 이 얘긴 꼭 들어야 해요. 만나죠. 어차피 그 사람 옆에 다시 서고 싶을 테니까. 수화기 너머 혜린의 목소리는 예전처럼 냉소적이었다. 만나자고 한 이유가 뭐죠? 내가 왜 그 사람한테서 떠난 줄 알아요? 수진 씨가 애 가진 거 알기 전까지 그 사람 당신 떠날 생각 없었어요. 수진은 숨을 멈췄다. 그 사람 나한테도 못됐던 거 알아요. 근데 그 사람은 항상 수진 씨 눈을 의식했어요. 그게 지독하더라고요. 만남은 도심 카페 한쪽 구석에서 이루어졌다. 수진과 혜린 두 여자는 서로 다른 시간 속에서 같은 남자를 마주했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진짜로 괜찮냐고요? 이제 와서 그 사람 받아들일 준비돼 있어요? 누구에게도 그럴 준비는 안 되어 있어요. 수진은 단호하게 말했다. 다만 아이들이 그 사람을 선택할지 그건 내가 막을 수 없잖아요. 그날 밤 수진은 그를 불렀다. 이야기 좀 해요. 오랜만에 마주 앉은 두 사람. 그의 눈빛은 여전히 조심스럽고 그녀의 눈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혜린 씨가 연락 왔어요. 그는 멍하니 그녀를 바라보다 한참을 말없이 고개를 떨궜다.
그 사람한테 상처 줬어요. 당신보다 훨씬 더 솔직하지 못했죠. 이제 와서 고백하면 달라질 줄 아세요? 아니요. 그냥 감춰진 채 잊히긴 싫어서요. 잠시 침묵이 흘렀다. 이루랑 이안이 당신 목소리에 반응해요. 그 말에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당신을 아빠라고 부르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몰라요. 어쩌면 평생 그렇게 안 부를지도 모르고요. 그럼에도 기다릴게요. 왜요? 내가 선택한 벌이니까. 잠시 후 수지는 조용히 일어나려다 그에게 작게 말했다. 하나만 약속해줘요. 아이들 앞에선 절대 흔들리지 마요. 말 한마디로 상처 주지 말고 기대했다가 무너지게 만들지 마요. 그는 고개를 깊이 숙이며 말했다. 다시는 그 아이들 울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이루가 잠결에 중얼거렸다. 병원 아빠. 수지는 어둠 속에서 아무 말 없이 흐느꼈다. 이번 주 금요일 학예회가 있어요. 이루가 들뜬 목소리로 말했다. 수지는 도시락통을 닦던 손을 멈췄다. 엄마, 우리 노래 발표회. 같이 올 거지? 그럼. 당연히 가지. 그럼 병원 아빠도 불러도 돼? 그 말에 수지는 손에 쥔 수세미를 놓쳤다. 누구? 그 아저씨. 그날 넘어졌을 때 안아줬던 그 아빠 같던 아저씨. 수지는 숨을 삼켰다. 그래. 불러봐. 학예회 당일 강당 뒤편 가장자리 의자에 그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어색한 정장, 구겨진 셔츠, 하지만 두 눈은 무대 위에서 아이들만을 따라가고 있었다. 엄마, 병원 아빠 왔어? 응. 왔다. 이루는 씩 웃었고 이안은 수줍게 고개를 돌렸다. 공연이 시작됐다. 작은 몸들이 무대 위를 바쁘게 뛰어다녔고 이루가 마이크를 잡은 순간 강당 안은 고요해졌다. 저는 엄마랑 병원 아빠랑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수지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다. 그는 고개를 깊이 숙였고 손등을 꽉 쥐었다. 그냥 우리 집도 아빠 있었으면 좋겠어요. 공연이 끝나고 아이들과 기념사진을 찍던 그 순간. 이루야, 아빠랑도 한 장 찍자. 그는 조심스레 아이 옆에 섰고 이루가 그의 손을 잡았다. 이안이도 와. 여기 아빠 옆이야. 이안은 망설이다 조심스레 다가와 그의 반대편에 섰다. 찰칵. 처음으로 네 식구가 한 프레임에 담겼다. 사진 속 웃는 얼굴들. 하지만 수진의 표정은 복잡했다. 그날 밤 침대맡에 앉은 수진은 아이들 잠든 얼굴을 바라보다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정말 이 선택이 맞는 걸까? 다음 날 아침 현관문 앞엔 작은 편지 하나가 놓여 있었다. 아이들이 웃는 날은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준혁 처음으로 그의 이름이 적힌 손편지를 받았다. 수진은 그 종이를 손에 꼭 쥐고 잠시 눈을 감았다. 이루야, 이안아. 오늘은 아빠랑 산책 나갈까? 그 말에 아이들 얼굴이 환해졌다. 진짜? 병원 아빠랑? 그는 쑥스러운 듯 아이들 뒤를 따랐고 수진은 창가에 앉아 그들의 뒷모습을 조용히 바라봤다. 길가 벤치에서 이안이 소리쳤다. 아빠, 이거 봐. 도토리야. 아빠라는 말. 이안이 그렇게 자연스럽게 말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저녁 식사 자리 아이들은 그의 옆에 바짝 붙어 앉아 스파게티를 입에 묻히며 웃었다. 그 웃음소리에 수진도 모르게 웃음이 새어나왔다. 아직도 안 믿기죠? 그가 조심스레 말을 걸었다. 애들이 날 아빠라고 부르는 게. 네. 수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근데 이상하게 어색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그 말이 내가 얼마나 잃었던 건지를 깨닫게 해요. 밤이 깊고 아이들이 잠든 후 현관 앞에서 그가 말했다. 오늘 하루 내 생에서 가장 평범하고 가장 행복했어요. 이제 와서 말해 뭐해요. 그래서 한 가지만 더 고백할게요. 그는 잠시 망설이다 수진의 눈을 정면으로 바라봤다. 사실 혜린이랑 끝난 건 당신과 이혼하기 전이었어요. 수진의 얼굴이 굳었다. 뭐라고요? 우린 오래 못 갔어요. 나는 당신 없는 삶이 상상도 안 되더라고요. 근데 너무 늦었단 걸 알았죠. 이미 난 너무 멀리 왔고 당신은 혼자서 너무 많은 걸 감당하고 있었고 왜 이제 말하는데요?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지금 말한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달라지지 않아도 알려주고 싶었어요. 진심이었단 걸 단 한순간도 당신을 지운 적 없었다는 걸. 그 순간 아이들 방에서 기척이 났다. 엄마 이루가 문틈에서 얼굴을 내밀었다. 왜 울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수진은 입을 틀어막고 고개를 숙였다. 괜찮아. 엄마 괜찮아. 그리고 그녀는 처음으로 그 앞에서 울었다. 애써 눌러왔던 모든 감정이 와르르 무너진 밤이었다. 다음 날 아침 수진은 작은 종이 상자를 꺼냈다. 그 안엔 오래된 편지와 두툼한 병원 진료 기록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그것들을 조용히 꺼내 식탁 위에 펼쳐놨다. 이거 뭔데요? 그가 물었다. 내가 쌍둥이를 임신했을 때 유산 위기가 있었어요. 그는 숨을 멈췄다. 하혈도 심했고 입원도 세 번이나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신은 없었어요. 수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동자는 흔들리고 있었다. 밤마다 배 움켜쥐고 기도했어요. 아이들만이라도 살게 해달라고. 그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근데도 당신이 지금 애들 앞에 서 있는 걸 보면 참 웃기죠. 원망보다 미련이 먼저 나와서. 그날 저녁 이루와 이안이 조용히 수진에게 물었다. 엄마, 우리 아빠랑 같이 살아도 돼? 수진은 잠시 숨이 막혔다.
그냥 같이 밥 먹고 같이 자고 그러면 안 돼? 아이들은 맑은 눈으로 물었다. 그 맑음 앞에 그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조금만 시간을 줘. 그 말에 이루는 고개를 끄덕였다. 응. 우리는 기다릴게. 며칠 뒤 모처럼 네 사람은 함께 외식을 했다. 식당 유리창에 비친 가족 사진 같은 모습에 그는 숨을 고르며 속으로 다짐했다. 이젠 놓치지 않을 거야. 하지만 그 순간 수진의 핸드폰으로 문자 하나가 도착했다. 수진 씨, 아이들 아버지란 사람 예전 회사랑 다시 연결된 거 알아요? 지금 조심해야 할 거예요. 보낸 사람 이름 없음. 번호도 낯선 해외 발신. 수진은 문자창을 멍하니 바라보다 식은땀을 흘렸다. 무슨 일 있어요? 그가 조심스레 물었고 수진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그냥 잠깐 예감이 안 좋아서 그래. 이 번호 분명히 지운 줄 알았는데 수진은 휴대폰을 들여다보다 잠시 멍해졌다. 예전 그가 한창 혜린과 얽혀있던 시절. 그때 무슨 사업체 하나를 숨기고 있었다는 게 불현듯 떠올랐다. 설마 아직도 연결돼 있는 건가? 그는 수진의 표정을 보고 물었다. 나한테 무슨 일 숨기고 있어요? 그녀는 조용히 휴대폰을 건넸다. 문자를 본 그는 순간 얼어붙은 듯한 표정을 지었다. 이거 나도 받은 적 있어. 삼 년 전 미국에서. 뭐라고? 그때 내가 당신한테 돌아오려 했던 이유 중 하나가 이것 때문이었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는 무겁게 입을 열었다. 혜린이랑 헤어진 후 내가 미국에서 투자한 업체 중 하나가 아동 데이터 불법 유통에 관련됐다는 혐의를 받았어. 그거 무마하려고 거래처 중 한 명이 당신을 언급했어. 수진의 손이 떨렸다. 나를 왜? 네가 내 약점이니까. 아이들도 그걸 지금 말해요? 수진은 자리에서 일어섰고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 쥐었다. 그런 위험한 일에 우리까지 엮였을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모든 걸 정리하고 돌아오려 했던 거야. 근데 너무 늦었지. 그날 밤 수진은 아이들만 안고 잠이 들었다. 그는 방문 앞에서 조용히 서 있다 낡은 이불 하나 덮고 거실에서 누웠다. 아무 소리도 없던 그 밤 작은 발소리가 들렸다. 병원 아빠. 이안이었다. 무서워서 같이 자도 돼? 그는 말없이 아이를 품에 안았다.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았다. 며칠 후 수진은 말없이 그에게 아이들 손을 맡기며 말했다. 오늘 하루 혼자 시간을 좀 갖고 싶어요. 그는 놀란 듯 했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수진은 혼자 오래된 사진관을 찾았다. 가족사진 한 장을 맡겼던 곳. 액자 속엔 그가 떠나기 전 처음 찍었던 사진이 있었다. 그녀는 그 사진을 꺼내 서랍 깊숙이 넣으며 말했다.
이제 새로 찍자. 그 주말 아이들은 새 옷을 입고 공원으로 나갔다. 카메라 앞에 선 네 사람. 수진이 조용히 말했다. 웃어요. 이번엔 진짜로 가족이니까. 찰칵. 그 순간 수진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이제야 내가 지켜야 할 게 뭔지 알겠어요. 그가 말했다. 당신도 아이들도 내가 지킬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이유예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지금까지 미소한줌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